예, 방금 앵커 브리핑에서도 다뤘습니다만 만민중앙교회 이재록 어, 목사가 신도를 성폭행했다는, 다수의 신도들이죠. 어, 성폭행했다는 의혹에 대한 보도를 이어가겠습니다. 상습적인 성폭행이 예, 최근까지 이어졌고 한 장소에서 함께 성행위를 요구받았다는 피해자들의 주장도 나왔습니다. 경찰도 이런 진술을 확보하고 수사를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 사건을 취재하고 있는 이한길 기자와 함께 피해자들의 증언 중심으로 어, 저희들이 일부에서 다루지 않은 내용들을 중심으로 어, 얘기를 더 이어가겠습니다. 자, 피해자들 진술을 보면 여러 가지 공통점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경찰도 여기에 주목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게 어떤 것들입니까?
네, 피해자들은 모두 어려서부터 만민중앙교회를 다녔습니다. 그러면서 이재록을 절대적인 존재라고 믿어왔다고 설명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씨로부터 처음 만나자는 전화를 받았을 때 현실이 아닌 것 같다, 깜짝 놀랐다 이렇게 당시 감정을 진술했는데요.
예.
한번 들어보시죠.
예.
막 제가 핸드폰을 그때 떨어뜨릴 만큼 막 긴장? 뭐라 해야 되지? 그러니까 막 신이 나한테 전화 줬다고 생각을 하니까
아, 신이 나한테 전화를 했다. 이렇게 느꼈다는 얘기인가요?
네, 다수의 피해자들이 그렇게 진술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씨는 이런 피해자들에게 나를 만나고 싶으면 주소를 알려줄 테니까 이곳으로 와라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예. 근데 성폭행을 거부할 수 없었다는 것도 피해자들의 공통된 그런 주장이기도 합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이건 앞에 얘기한 그야말로 신이 나한테 전화했다라는 그런 느낌과 연관이 되는 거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 씨, 이 씨의 전화를 받은 피해자들은 이 씨가 알려준 주소의 아파트로 찾아갔고 이곳에 도착하자 이 씨가 혼자 있었다고 합니다.
예.
이 아파트의 용도에 대해서 만민중앙교회 측은 평소 기도처로 쓰는 곳이었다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요.
예.
하지만 피해자들의 말은 달랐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예.
여기는 여기는 천국이다. 아담과 하와가 벗고 있지 않았냐. 너도 벗으면 된다고. 너무 하기 싫어서 울었어요.
네, 피해자는 밀폐된 공간에서 이 씨의 성폭행을 거부할 수 없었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예.
거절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는 거의 왕이었으니까.
왕이었고요. 당연하고 하나님이 왕을 넘어섰죠. 신이었죠. 신. 하나님이었고.
또 이재록이 신이라는 얘기가 또 나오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반복적으로 등장하는데요. 이 씨는 자신의 말을 거역한 사람들은 모두 벌을 받았다는 압박도 했다고 합니다. 증언 또 들어보시겠습니다.
예.
나를 뭐 이제 나를 피해주려고 나를 뭐 배신한 사람들은 하나같이 죽었다. 뭐 칼 맞아서 죽었다. 뭐 이런 얘기도 굉장히 많이 했었고.
음, 이건 협박인데요.
네.
예. 그리고 한 번으로 끝나지도 않았다. 아까 자, 잠깐 얘기 나온 기로는 뭐 일주일에 한 번 혹은 좀 길면 반년에 한 번, 어, 각각의 피해자들한테 그렇게 성폭행을 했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피해자들마다 기간은 좀 다르지만요. 성폭행이 많게는 일주일에 한 번, 그리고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길게는 반년에 한 번씩 이뤄졌다고 진술을 하고 있습니다.
예.
기간을 살펴보면 짧게는 삼 년 정도에서 길게는 칠, 팔, 칠, 팔 년 동안 성폭행이 이뤄졌다고 진술하고 있는데요.
예.
이 씨는 성폭행이 계속되는 동안 피해자들에게 자신이 특별히 선택된 사람인 것처럼 느끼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예.
하나님이 너를 선택하라고 했다. 내 마음이 곧 하나님의 마음이다. 그러니 너를 선택한 건 내가 선택한 게 아니다. 하나님이 선택한 거다. 그러니까 너는 특별하니까 내가 이렇게 대, 이렇게 사랑을 주는 거고, 너는 특별하니까 내가 이렇게 해주는 거야. 약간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예.
네, 이렇게 특별한 느낌을 주면서 정작 다른 사람들에게는 절대 이 사실을 알리지 말라고 요구했다고 합니다.
예.
어, 비밀 거처로 올 때에도 택시비를 사용한 기록이 남지 않도록 카드가 아닌 현금을 꼭 쓰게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음, 이거 어찌 보면 매우 주도 면밀했다는 얘기군요.
네, 그렇게 해석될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예. 어, 그리고 성폭행 뒤에 수백만 원에서 많게는 수천만 원까지 돈을 줬다라는 진술이 나왔잖아요. 예.
네, 그렇습니다.
어, 이것도 경찰에서는 입막음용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 돈이 피해자들의 입을 막기 위한 용도가 아니냐 이런 추정을 경찰은 하고 있는데요.
예.
다수의 피해자들이 있고 또 이들에게 매번 돈을 줬다면 그 금액도 상당한 액수가, 액수로 예상이 됩니다.
예.
경찰은 이 돈의 출처가 어디인지도 확인할 방침입니다.
예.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이 피해자를 정신적으로 길들인 뒤 성폭력을 가하는 이른바 그루밍 범죄의 가능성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어, 내일도 보도가 이어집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한길 기자였습니다.